자, 오늘 제가 오랜만에 광고를 받았는데요. 오랜만에 게임 광고를 진행하는 게임은 라그나로크 Back to Glory. 우리가 아는 그라비티사에서 나온 모바일 방치형 RPG고요. 4월 17일 날 출시를 했더라고. 지금 방송 일자가 4월 25일이니까 딱 출시한 지 일주일이 된 따끈따끈한 모바일 게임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딱 새로 나온 거라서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그걸 좀 소개하면서 한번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또 게임을 이것저것 많이 해봤긴 했는데 방치형 RPG는 진짜 많이 안 해봤거든요. 근데 라그나로크 Back to Glory로 좀 입문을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많이 안 해봐서 다른 게임도 이런 걸 많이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딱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쿠폰도 주고 이벤트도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일단 커스터마이징부터 좀 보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놨었는데 이 캐릭터 만드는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커스터마이징은 남자, 여자 선택할 수 있고 저는 여캐 하겠습니다. 이게 남캐 같은 경우에는 머리 스타일이 요런. 그래갖고 고민을 했단 말이야. 이 빨간색으로 해서 피구왕 통키처럼 만들지. 근데 여캐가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여캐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캐 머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긴 머리를 좀 선호하기 때문에 요거 아니면은 요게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일단 나는 커스터마이징에서 좀 중요한 거는 요 앞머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앞머리가 나는 얼굴을 가리고 싶지 않아. 얼굴에 피해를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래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좀 고민을 하다가 요게 앞머리가 너무 이쁘게 디자인돼서 요거 머리색은 색감이 다 잘 나뉘었는데 지금 입은 옷도 좀 파란색이니까 하늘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커스터마이징이 머리만 있는 게 아님. 눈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눈 같은 경우에는 살짝 날카로운 눈, 강아지 눈, 약간 똘망똘망한 눈, 딱 일자 눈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좀 둥글둥글하게 생긴 편이라서 날카로운 눈을 좀 선호를 하거든? 이게 어쩔 수가 없음. 난 항상 할 때 날카로운 눈을 선호를 하기 때문에 1번, 4번 중에 1번으로 하겠습니다. 요게 좀 더 이쁘게 날카로운 것 같아. 그래서 요렇게까지 머리 스타일이랑 눈이랑 닉네임까지 정하면은 게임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여기서 이제 화면을 회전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게임에 들어가서 이제 뭐부터 해야 될지는 여기에 나오는데 막 직업 같은 것도 있더라고. 직업도 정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더라고요. 일단 게임 같은 경우에는 딱 커마하고 들어와서는 요 상태고요. 일단은 여기 있는 게 퀘스트 같으니까 퀘스트 라인을 일단 따라가 볼게요. 패배한 포링.
노비스 스승 사라가 이곳에서 포링 수련을 하라고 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당신이 숨이 헐떡이며 지쳐있는데 사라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어, 뭐야? 어, 귀여워. 포링 사냥은 대체 언제 끝나는 거냐고! 아니, 계속 훈련만 하고 있으면 답답할 만하지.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잡히는 거구나. 근데 일단 지금은 전직을 안 한 상태라서 막 스킬을 쓸 수 있는 게 없어서 약한 것 같은데 좀 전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의상이 달라지네? 이게 아마 기본 직급 의상일 듯한데 이게 swordman, acolyte, magician, thief, archer, merchant. 아, 근데 얘도 귀엽다. 이런 옷도 사실 좋아하는데 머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는 법사로 하겠습니다. 법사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또 제가 오늘 신규 접속을 했기 때문에 보상이 뭐 많이 왔더라고. 그래서 요것도 일단 다 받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이시나요? 요 아주 귀여운 고양이 탈 것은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아주 귀여운 탈 것입니다. 귀엽지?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한테만 주고 탈 것이 고양이만 있는 게 또 아니에요. 탈 것이 보시면 36개가 있거든? 이 고양이 같은 경우 슈크림 찐빵 같은 경우에는 이름도 슈크림 찐빵이야. 이 친구 말고도 다양하게 탈 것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주 귀엽습니다. 의뢰가 하나 들어왔어. 누군가가 푸딩을 프론테라로 운송하던 중에 몬스터의 습격을 받았는데 화물마차까지 잊어버렸대. 그래서 화물을 찾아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어. 이게 네 모험의 첫걸음이 될 거야. 나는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66m. 아, 머니까 탈것을 타고 가는구나. 이게 위치가 어딘지 딱히 모르면은 요 옆에 퀘스트 창을 누르면 알아서 가가지고. <laughs> 아니, 이게 너무 귀엽다. 중간중간 컷신을 웹툰처럼 만들어 놓은 게. 오! 아니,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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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다구를! 패, 패, 패. 배부른 자식들 패. 그리고 이미 다 먹었지만 이거 뭐 회수해야죠. 뭐 어떡해. 상호작용해서 푸딩 상자 가지고 다시 찾아왔다고 제출하러 갑시다. 푸딩을 실은 화물차를 공격한 거구나. 이제 크리트로 아카데미로 돌아가서 남은 학업을 마무리할 시간이야. 아카데미는 여기서 꽤 먼 거리니까 탈 것이 없으면 안 되지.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은 왔다 갔다 하는데 느리면은 불편하니까 요 큰 포링을 모든 유저분들한테 튜토리얼 때 주시는 것 같아요. 고양이 탈 것 같은 경우에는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특전이었는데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튜토리얼에게만 주는 뭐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탈 것이거든요. 근데 빠른데? 그리고 귀여워. <laughs> 아니, 좋은데요? 푸딩 축제에 오!
<laughs> 귀여워. 인간 따위가 이 몸을 방해하려는 거냐, 포? 인간의 모든 풀행을 없애버리겠다, 포. 가자! 일단 대화로 안 통할 것 같으니 대화가 통할 때까지만 두들겨 버리겠습니다. 공격을 해. 이제 좀 대화가 통하나? 얘네가 허리가 어딨어? 너가 허리가 어딨어? <laughs> 심지어 찔렀는데 피 나와. 이번만은 이 몸을 용서해주겠다, 포. 자, 철수하자! 아니 근데 맵이 이뻐. 맵이 잘 만들었어. 던전 안에서는 탈 것을 못하나? 그러네. 이런 것도 그렇고 디테일. 아 진짜 큰데? <laughs> 때려 때려 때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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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피해 피해 피해. 패턴 피해 패턴 피해 패턴 피해. Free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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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e. 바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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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래요. 패턴 피해. <laughs> 패턴이 있어. 그리고 혓바닥이 길어서 무조건 맞네. 피하고 있으면은 그냥 패턴만 피하고. 오, 요건 피해 요건 피해 요건 피해. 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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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멀리서 멀리서 끝사거리에서 끝사거리에서. 요거는 맞을만해. 여기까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방치형 RPG를 거의 안 해보는 편인데 요 라그나로크 Back to Glory가 뉴비 친화적인 것 같아요. 솔직히 처음에 아무것도 몰라서 막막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스탯은 어떻게 찍지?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스탯도 다 자동 추천 있고 이게 퀘스트 같은 게 빡세지도 않고 그리고 이런 필드에 있는 몹을 잡아서 퀘스트를 얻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스토리 라인 진행하다가 자동 탐색, 자탐 보상 수령하고 그리고 또 꺼져 있어도 계속 이거 좀 진행된다는 거잖아. 라이트해서 좋은 것 같아. 지금 딱 출시한 지 일주일 된 상태라서 출시 기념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Back to Glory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었습니다.